구십구 점 팔이 퍼센트 이혼을 하고 싶어요. 비정상적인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조금씩 느껴지고 있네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게요. 이혼 안 합니다. 이혼 안 합니다. 야!
응?
나 천삼백 원 벌어왔어.
아, 병 팔고 왔어?
어, 넌 오늘 얼마나 벌었냐?
난 지금 못 벌고 있지. 일 안 하는데 덕분에.
제가 미용실 할 때 아버님이 돈을 이제 빌려주셨거든요.
이야, 일억 이천만 원.
저건 그
명의가 신랑이랑 저랑 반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 년에 천만 원씩 육 년을 갚기로 했어요. 지금 사천만 원 갚나, 네.
오, 가보셨구나.
미용실 명의를 옮겨달래요. 이게 부부일 때 넘기는 거랑 남일 때 넘기는 거랑 이게 세금이 차이가 많이 나나 봐요. 그냥 돈 달라고. <laughs> 돈 주셔야 제가 넘겨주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일억 이천 달라 그랬거든요.
미용실에 제가 아버님한테 갚은 게 사천만 원이더라고요. 저도 이래저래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미용실 할 때도. 뭐 한 육천. 집에 이사 올 때는 제가 딱 삼천만 원이 있었거든요. 삼천 드리고. 그리고 안에 가전 같은 거 다 제가 샀고. 그래서 그거에 한 천만 원. 그러면 집에서만 사천? 그럼 아버님 이혼하라니까 아버님도 나한테 위자료 천만 원 주고 니도 나한테 천만 원 줘.
응?
그래서 최소 나는 일억 이천은 받아야겠다. 그죠. 더 받을 걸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뭐 보험도 해약하고 뭐 어디 돈 뭐 하고 해가지고 만들어서 일억 이천 주시더라고요.
지금 나한테 일억 이천 준 게 그렇게 아깝단 말이야?
어, 미칠 것 같은데.
네가 왜 아까운데 네가 안 줬는데?
그걸로 코인해야 되거든.
이 집에 보태준 삼천하고 미용실에 들어갔던 삼, 사천하고 해가지고 솔직히 칠, 팔천이 적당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미 줘버렸지만 다시 돌려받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오천 다 받고 싶긴 한데 저는 삼천만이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유입니다.
근데 왜 그때는 주셨어요? 안 줄 수도 있었잖아요. 버티고 있을 수도 있고.
일억 이천을 주면은 주택이랑 상가랑 저한테 넘기고 강아지 두 마리만 데리고 나갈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명의부터 이전해달라 하니까 돈부터 달라 해서 이게 이제 서로 대화를 나누다가 돈을 일단 먼저 주고 이제 명의를 받은 거죠.
줄 수밖에 없었다. 어.
그 미용실 명의를.
나는 처음에는 그래도 대기만 중간에서 조금만 하면은 그래 굳이 뭐 이혼까지 할 정도로 우리가 싸운 적은 없으니까. 근데 아버님이 이건 이번에 이혼해라 안 했으면 지금 우리 이혼하고 있겠나?
내가 먼저 근데 아버지한테 얘기했어. 이혼하고 싶다고.
아이고야.
아버님이 먼저 나한테 이혼해라 했어.
그 전에 내가 얘기했다고.
세상에나.
그 쇼윈도죠. 저는 이게 마음에서 아, 불만이 많은데 남들 볼 때는 좋아 보이게.
이거 좋은 거야.
지금 완전 막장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아버님이 끼면 안 되지. 지금 이혼은 당사자의 문제인데 계속 중간에 아버님이 있잖아, 중심에.
아니라니까.
아버지가 껴서 뭘 하고 있는데 지금?
변호사를 만나러 갈라 하지. 만나러 갔고.
아, 그거는 내가 부탁을 한 거지.
그거를 네가 부탁을 하면 안 되지, 아빠한테. 내가 아버님이랑 이혼하냐?
아버지는 변호사 분들을 알고 계시고 하니까 변호사랑 상담을 좀 받아 봐달라 제가 부탁도 했고요. 저는 입 밖으로 이혼 얘기를 안 꺼냈는데 와이프는 주기적으로 계속 이혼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부터 꿈틀리기 시작했죠. 이제 내 입에서 이혼 얘기가 나온 거는 이번 연도 삼월, 이월, 삼월이었던 것 같아요. 설 지나고 와이프랑 이제 못 살겠는데 이혼을 할까요? 했죠. 구십구 점 팔이 퍼센트 이혼을 하고 싶어요. 그 숫자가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솔직히는 백이었죠. 그러니까 캠프에 있는 변호사랑 상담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변호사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돌려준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을까?
아, 그걸 상담받고 싶다는 거구나. 음.
에휴.
그러면은 지금 조심스럽게 좀 제가 물어볼게요. 강유정 씨가 신청을 했는데 우리 김대기 씨는 여기 나온 이유가 그 일억 이천에서 그 한 삼, 사천만 원 돌려받으려고 나온 거예요?
예. 예. 뭐.
아, 그 상담 받고 싶은 게 그 부분인 거예요?
근데 그 제가 위자료 준 것도 솔직히 반환 받고 싶어요. 위자료 이천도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왜, 왜?
결혼 기간 얼마 됐자고 그랬죠?
육 년요.
육 년? 육 년에 그 정도면 서로 아주 쿨하게 이렇게 뭐 헤어진 거일 수 있는데 거기서 너무 많이 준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예.
어, 알았어요.
자.
부부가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부부가 아닌 형태에서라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또 상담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조언을 좀 드린다면 내가 그만 좀 센 척해도 되고 때로는 조금은 약한 척해도 되고 때로는 그 누군가한테 기대도 되고 조금 내려놓고 자유롭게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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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싶어요.
예. 그리고 남편이 본인한테 와가지고 싹싹 빌면서 같이 살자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이제는.
마음 약해져가지고는 그냥 선택하지 마시고 이 남자가 진짜 제대로 바뀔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결정하세요.
네.
솔직한 느낌.
솔직한 아우 후회가 조금 돼요. 아우 후회가 조금 돼요. 나오지 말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몰리게 될 줄 몰랐어요. 와이프 잘못이 크다고 생각했는데 배우자 몰래 대출을 받아서 이제 코인 투자한 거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마상을 좀 입었어요.
음. 결혼 생활 중에 아내는 행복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불행했을까요?
의문형이에요? <laughs> 아, 이건 지금 제 눈치 보시면서 얘기하신 거죠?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진짜, 진짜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일상적으로 이제 어디 여행 가면서 대화할 때는 제가 아무 말이나 던져도 잘 받아주니까
강해 보이죠? 아내분 상처 잘 안 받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이제 너무 공격적이니까 그냥 나도 어느 정도는 공격해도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내분 좀 전에 저랑 상담하셨잖아요.
예,
제가 이때까지 상담한 그 어떤 사람보다도 제일 빨리 우셨어요. 상담하는 내내 펑펑 울다 가셨어요. 위자료 때문에 억울해서 나오셨겠죠. 아내분은 살려고 나오신 것 같아요. 창녕이 아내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만 기다리면서 살았을까요?
저만 보고 왔죠.
음, 억지로 견디신 거예요. 남편이 가상화폐로 일억을 잃어도 잔소리는 하지만 견디면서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남편도 아니고 시아버지가 하나하나 트집 다 잡아가면서 이혼하라 그러고 본인이 힘든 거에 몇 배를 아내는 더 힘들어했어요.
저는 저만 힘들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많이 답답했을 와이프를 생각하니까 행복도 했겠지만 불행도 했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모르고 계셨죠?
예.
네. 어제 별명 하나를 얻으셨죠?
파파보인가요?
또 다른 거.
아, 아버지 뒤에 숨어서 직접 얘기하지 못하고.
음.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하기는 쫄보라고 그랬잖아.
예.
자기가 얼굴에다 대고는 못하겠어. 그래서 아버지 시키는 거예요.
본인이 아버지 뒤에 숨은 거예요. 아버지가 본인 앞을 막아선 게 아니라.
이게 어디에도 드러나냐면요, 어, 친구랑 술자리 하시는데도 드러나요.
친구 뒤에 제가 숨는 모습이 보였나요?
그 아버지랑 다툼에 있어서 제일 마음 아픈 것도 대기예요. 지는 가운데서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요. 솔직히 맞거든요.
그럴 수 있지.
예.
나도 처음에는 그게 엄청 되게 안쓰러웠거든.
근데 은근슬쩍 본인이 뒤로 빠지면서 친구를 앞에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개입한 게 아니라 본인이 뒤로 빠지면서 이 사람이 끼어들 여지를 계속 남겨놓는 거예요.
아,
끼어들게끔. 해결해 줄 때까지 기다리게끔 만드는 조종이기도 하고요.
소름 돋았어요. 저는 아버지 영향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된다는 생각했는데 제가 아버지를 그렇게 움직였다고 얘기, 말씀하시니까 맞구나. 진짜 내가 그랬구나.
근데 본인이 지금 성향이 그래요. 기본적으로 뭐냐면 남 탓하게 되는 거거든요. 가상화폐를 하면서 지금 큰 손실을 입으셨죠.
예.
예. 거기에 대한 탓을 누구 탓을 하세요?
아, 제 탓인데 계속 아내 탓을 했었네요.
아내 탓하죠. 예. 그게 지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회피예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혼한 다음에 삶이 그렇게 장밋빛은 아니세요. 이제껏 나라는 질주말을, <laughs> 야생말을 워워 하면서 달래주고 조정해주고 했던 가장 가까운 나의 조력자 한 명이 내 삶에서 이제 떠나가는 거죠.
예.
근데 그냥 지금의 방식대로 내팽겨쳐두고 그냥 남 탓하고 회피하고, 예, 그렇게 살아간다면
제자리일 것 같네요.
아니죠. 더 무너질 거예요.
아,
더 무너질 거예요. 예, 현상 유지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제가 볼 때 현상 유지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본인 더 힘들어질 거예요.
저는 진짜 제가 평범한 사람이고 비정상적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제가 평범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조금씩 느껴지고 있네요. 처음에 가사조사 영상을 봤을 때 인정을 잘 못했어요.
어떤 게 불만이냐는 얘기예요.
제 아내의 이상한 점이 많은데 왜 저한테만 자꾸 그렇게
고맙다가 아니라.
제 입장에서는 대기 씨가 이해가 안 되는 건 마찬가지.
하실까? 태연님도 저한테 얘기를 하시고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저한테 문제점을 지적해 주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아, 제삼자의 눈으로 봤을 때 내가 정상이 아니었구나라고 지금 조금씩 생각이 들어요.
재미나게도 검사 결과에서 두 분이 동시에 뜨신 항목이 있어요. 성격적인 특성에서. 연기.
근데 동일하게 연기가 뜨셨는데 연기의 방향이 달라요. 아내분은 괜찮은 척이에요.
네.
센 척, 강한 척, 상처받지 않은 척. <laughs> 뭔지 아시겠죠?
약한 척 하시.
<laughs> 약한 척, 힘든 척, <laughs> 내가 피해자인 척.
힘든 척이. 아, 피해자 코스프레까지.
그래도
이번 시간은 부부심리극 치료 시간입니다.
김대기, 강효정님. 쭉 마음 가는 대로 한번 해볼 테니까 먼저 우리 우리 모습을 거울처럼 지켜보세요.
나는 짐을 쌀 거야. 나 내일 제주도 갈 거거든. 몰랐지?
혹시 알고 있나 모르겠는데 나 내일 제주도 갈 거거든.
몰랐지?
아, 제주도 가?
아, 그 제주도? 가든지 말든지. 뭐. 어? 어, 어, 예, 아버지. 아, 예, 아버지. 하, 아버지, 저 진짜 아, 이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 네. 아, 너무 미치겠습니다, 아버지. 네. 저 변호사 좀, 아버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변호사 좀 소개시켜주면.
근데 아버님이 이건 이번에 이혼을 안 했으면 지금 우리 이혼하고 있겠나?
내가 먼저 근데 아버지한테 얘기했어요. 이혼하고 싶다고. 아버지는 변호사 분들을 알고 계시고 하니까 제가 부탁도 했고요.
진짜. 아.
야, 이게 내가 들어야 되는 말이야. 어? 아버님이 먼저 사과해야지.
야, 야. 둘이 어? 행복하게 사이좋게 잘 살길 바란다. 어, 야, 이게 뭐 틀린, 틀렸냐? 틀렸어?
틀린 말 아니지.
틀린 말 아니잖아. 야, 이거 틀린 말 아닌데 뭐 그렇게 또박또박 이렇게.
나도 한 번 내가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잖아. 아버님도 나한테 하고 싶은 말 했으니까. 근데 왜 내가 먼저 사과해야 돼?
야, 그래도 어른이니까 네가 거기다가 네, 알겠습니다. 이거 한 말, 그치?
아, 안 되는데 어떡해.
아니, 네, 알겠습니다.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진짜.
아, 참, 진짜.
근데 우리가 싸웠는데 그리고 우리 그 다음날 뭐 했는데?
네.
야, 내가 코인하고 하는 걸 내가 존중해줘야 돼?
아,
네 나한테 그런 거 미안하지도 않잖아.
협의 안 하고 몰래 대출 받아서 코인을 했잖아. 근데 니는 그게 한 번도 나한테 안 미안하잖아.
네가 한 번도 갚아준 게 없잖아. 내가 다 왔어.
내가 코인 그거 한 거 네가 한 번이라도 뭐 어디 갚아준 적 있어? 야, 난 빚을 내서라도 더 코인 하고 싶었어.
네 야.
아니 진짜 진심.
어?
그걸 내가 왜 사과를 해야 되는데?
와, 네 말에 이해도가 이렇게 떨어져. 아유, 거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아우, 치. 가지가지 않아. 가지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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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지가지.
진짜.
아우.
자, 여기까지 보죠. 네, 여기까지 보고 본인 모습들이 어땠는지 좀 먼저 물어볼게요. 우리 아내분.
참 맨날 안 그래야지 하는데 친구들 앞에서 항상 제가 좀 그렇긴 했거든요.
아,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기분 많이 나빴을 것 같네요.
아, 기분이 많이 나빴을 것 같다.
어, 네.
아. 남편분은 좀 어떻게 보셨어?
저와 제 아내의 문제를 제가 아버지한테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전에는 좀 인식이 잘 안 되셨어요? 내가 아버님하고 상의를 한다고 생각하셨을 것 같아.
여기서 어, 제가 어떻게 해야 그게 답인지 묻고 싶었어요.
아, 그랬구나. 자, 그러면 우리 남편분부터 이리로 좀 나와보시겠어요? 저는 우리 남편분이 좀 어릴 때도 좀 그러셨어요? 항상 아버님 이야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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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렇게 잘 따르셨던 것 같아요?
예, 싫다고 얘기한 적은 예, 딱히.
없었어요? 아,
뭐 하려고 할 때 내한테 물어보고 좀 해라.
어.
이런 게
아, 미리 아버지 뭘 할 때 물어봐라.
예, 고등학교 때 공사장에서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오토바이를 샀어요.
아, 고일 때?
네, 네, 그 오토바이가 서류가 없는 대포차, 예, 라 가지고 아버지가 경찰을 불렀어요.
대포 오토바이. 어, 그때 좀 많이 혼나셨어요?
예, 좀 많이 혼난 것 같아요.
아, 많이 혼난 것 같아요?
예.
아, 그때부터 뭔가를 아버님하고 자꾸 상의를 하기 시작하는군요.
네.
그때 우리가 싸웠냐? 지금도 안 싸웠는데? 근데 아빠한테 변호사 부담.
아버지한테 물어봤습니다. 저 이혼할까요? 그래서 파파보인 게 맞는 것 같네요.
원래 파파보이예요?
좀 큰 결정할 때는 좀 많이 물어보고
아버지를 원래 굉장히 신뢰하시고.
올바른 선택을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아버지가 올바르게 이혼까지 하라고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 어릴 때 그 모습이 아직도 기억이 나고 하니까 현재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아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거예요. 아직 중학교, 고등학생의 아이가 마음속에 있어요. 아직, 아직까지. 그거 이제는 이별하셔야죠. 제가 뒤에서 그냥 손만 얹어드리고 마음 역할 할게요.
아버지, 아버지는 좀 무섭고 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제 초등학교 때 아버지는 저한테 너무 무서운 아버지였어요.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갔을 때 점점 제가 쪼그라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빗자루가 부서질 때까지 때린 적도 계시고 니 요즘 안 맞은 지 좀 된지라고 얘기했을 때 온몸이 얼어버릴 것 같았어요.
저한테 조금 더 따뜻하고 부드러운 아버지였으면 좋았을 텐데 못나서 죄송합니다. 이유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 말을 제일 하고 싶었어요. 나는 이 나이 때 그러지 않았다 막 이런 걸 좀 많이 들었거든요. 나는 그 나이가 지나서도 그러니 못나서 죄송합니다 말고는 딴 말이 진짜 진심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는 그 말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네요.
항상 조금 저한테도 조금 칭찬을 맨날 원하는데 제가 맨날 구박, 구박만 했거든요. 조금 좋은 말도 해줄 걸 싶어가지고 뭐 후회?
뭔가 표현하는 게 자신감이 없고 확신이 없고. 여기도 한번 마음을 만나볼게요.
<clears throat> 대기야, 문제가 뭐냐?
문제를 모르겠어.
뭐야, 모르겠다고?
음, 난 문제가 없는 줄 알았어.
넌 문제가 없어. 우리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너 편하게 살지 않았어? 뭐 감출 거 있으면 감추고 숨길 거 있으면 숨기고 숨어버리면 되잖아.
편했어, 그게?
침묵이 편하긴 했어. 침묵이 편하긴 했어.
근데 그거를 효장이가 답답해하는데 이제 어쩌지? 그래서 대기야, 네 마음이 뭐야? 효장이에 대한 마음은 어때?
아직 정리가 안 됐어. 확답을 모르겠어.
내가 봤을 때는 그 정리 안 될 것 같아.
그치?
어.
아니야. 나중에 너 후회할 것 같은데.
왜?
잘 될 것 같았으면 이미 잘 되지 않았겠니? 그지, 대기야?
아니야, 이번에 조금의 개선 될 것 같아.
오, 잘했어.
<laughs> 야, 거짓말하지 마, 대기야.
그래.
너 진짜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어졌어?
이제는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좀 하고 내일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나서고 노력해볼게.
음,
야, 눈빛이 너무 강해진 거 아니야?
너무 잘했어.
진짜.
그 노력한다고 될 것 같아?
돼.
조금만 두드리면 금방 열려.
안 돼. 안 된다.
야, 뭘 두드리면 열리니? 아유.
내가 아직 액션을 안 취해져.
아, 야, 무슨, 야, 액션.
그래. 오, 남자답다. 멋있다.
야, 액션. 아.
뭐 일단 지켜보자.
그래, 지켜볼까?
지켜보고 어 하고.
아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어이없지 않냐?
무슨 액션, 액션이야. 아유, 정말. 아유.
잘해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잘해보자. 말 주변이 없지만 그래도 진심을 표현한다면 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봅니다.
아휴, 아, 저게 인간이냐? 나 답답해 죽겠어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답답해, 나 진짜. 아니, 맨날 하는 얘기가 코인.
아니야, 듣지 마, 듣지 마. 나도 한번 고쳐보자. 너무 그동안 땡땡땡대잖아. 그게 실패잖아.
내가 오죽했으면 땡땡거리냐? 어? 저 사람 때문에 땡땡거리게 된 거야. 난 그전에는 이렇게 안 했어.
안 땡땡거리고 좋게 좋게 할 수도 있잖아. 한번 해보자. 할 수 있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 해봤어. 어? 사람은 안 바뀌는 거 알지?
네.
어?
그냥 바꿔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바꿔 쓰는 게 나아.
음.
안 된다고. 알았어?
전 나쁜 마음이가 너무 제 생각을 계속 똑같이 말하고 있길래 좀 진짜 소름 돋을 뻔했어요. 어떻게 잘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버님한테도 잘하려고도 했었고. 근데 그 시기가 지나고 나니까 그냥 아무 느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거기까지 만나죠. 네, 잠깐 들어가시고.
바뀌었네, 마음이.
자, 제가 아버님으로 들어갈 거예요. 응? 아이고, 대기야, 뭐. 이제 헤어지기로 한 거야? 잘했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닌 건
저한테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정상이고 문제가 많은 쪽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또 무슨 얘기냐, 우리 아들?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게요. 제가 노력하면
대기야, 대기야, 너 지금 애비 말을 자르는 거냐?
아니, 제 뜻을 좀 전하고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지금? 그 결론이 뭐야?
이혼 안 합니다. 이혼 안 합니다.
이게 또 무슨 얘기냐, 우리 아들?
그럼 거기서 예 알겠어요 했으면 끝났을 문제인데 거기서 예 안 해요 안 했잖아.
안, 안 되는데 어떡해.
니는 사과할 시기를 놓쳤어. 그래서 이혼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구십구 점 팔이 퍼센트 이혼을 하고 싶어요.
원래 캠프에 오셨던 목적이 있어요?
예, 재산 분할과 위자료에 관한 부분. 마음이 멀어져서 이제 안 좋은 점만 아버지한테 얘기하니까
여기는 허풍을 안 떨잖아. 진짜 이혼하는 거예요. 그냥 준비가 돼 있다고 마음에.
음, 대단하네.
<laughs> 이제.
이혼 안 합니다. 근데 조금 더 노력해 보려고요.
어?
이제 앞으로 행동 하나하나 아버지한테 굳이 일일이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거라도 얘기하고 싶네요.
그래, 뭐 그렇게 해.
그리고 효정이도 아버지한테 사과하고 싶대요.
음,
저는 안 하고 싶어요. 아버님이 저한테 사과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나도 너한테 잘못했다. 미안하다.
아이고.
<laughs> 진작에 좀 그러시지? 저는 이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계속 머릿속에는 그래, 진작에 하지. 이미 늦었는데 그냥 내내 그 생각만 들었어요. 같이 계속 살겠다면은 그냥 받아들이고 편할 것 같은데 이제 아버님이 사과하셔도 같이 안 살 것 같으니까 마음이 안 편할 것 같아요. 이제는 끝인데.
아마 그래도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미운 정 고운 정 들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을 희망을 조금 가져봅니다. 하, 미안해. 네 편이 못 되어줘서 네 입장을 많이 생각해 줄 걸 그랬다. 너 이제 나 안 좋아하냐?
원래 안 좋아했는데.
처음부터.
어.
뭐 나는 아직 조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왜 이혼하자 그랬어요?
아빠가 하라니까 했겠지 뭐.
와이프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우선인데, 아, 지금 이혼 의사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변하면 또 와이프가 변할 수 있지 않을까.
오늘의 이혼 의사는 오늘도 백 퍼센트입니다. 안 바뀔 것 같아요. 그냥 조금 안쓰러운 마음과 그냥 그 마음만 갖고 그냥 헤어지는 게 나아.